이 관자놀이 쪽은 염색 좀 빨리 나오죠?
네, 모발이 얇아가지고.
그래서 좀 약액을 좀 덜 발라야겠네요, 그쪽은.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 부분이랑 이쪽 부분을 제일 먼저 발라놓고 여기는 잘 안 나와서 체킹까지 다 끝내놓은 다음에 빗질로만 이렇게 연결을 해요.
네. 어, 네. 어, 그래야 약간 균일하게 바를 수 있구나.
네.
오늘 머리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오늘 뿌리 탈색하고 뿌리 자란 거랑 여기 밑에 노란색 어, 얼룩진 거 여기까지 뿌리 탈색 빼고 그러고 전체적으로 애쉬 브라운 느낌 염색할 겁니다.
네. 네. 그러면은 오늘 뿌리 탈색하고 애쉬 브라운 하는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
보여주세요. 뿌리 탈색 할 때 약간 뭐 중요한 팁이 있나요?
네. 팁이라기보다는 그냥 뿌리 딱 자란 부분까지만 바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자라난 부분까지?
네.
아, 왜요?
탈색약이 좀 진하면은 조금 부풀어서 아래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대다수거든요. 음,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아래까지 내려서 바르면은 밑에 머리 원래 탈색돼 있던 부분이 너무 무리가 많이 가니까
아, 음, 약간 얼룩이 질 수도 있고 상할 수도 있겠네요.
네, 머리가 끊어지거나 뭐 그럴 수도 있어가지고.
어, 자라난 부분까지.
네.
그게 포인트네요.
네.
어, 감사합니다.
그 탈색 빨리 발라야 돼요. 빠르게.
빠르게요?
네.
느리게 바르면 어떻게 돼요?
얼룩져요.
아, 알겠습니다.
염색 이렇게 좀 빨리 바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많이 바르면 됩니다. 네.
연습 많이 하셨어요?
그럼요.
음, 연습 별로 많이 안 하셨던 것 같은데.
원장님이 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하죠, 항상.
아, 제가 안 보는 곳에서 열심히 한, 했던 건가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지금 약간 들리는 소문으로는 소아쌤이 지금 그로잉살롱에서 탈색 염색을 굉장히 잘한다고 지금 소문이 나 있더라고요.
네. 그런가요?
네, 저번에 지수쌤도 인터뷰했었는데 그로잉살롱에서 염색과 탈색을 엄청 잘하신다고. 그게 사실입니까?
사실 이었으면 좋겠는데 약간 과찬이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겸손한 척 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잘해요.
음.
잘합니다.
지금 근데 이렇게 머리를 가로로 발랐다가 세로로 바른 이유는 뭐예요?
네. 어, 가로로 한번 바르고 세로로 또 떴을 때 안 발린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서 여러 가지 섹션을 뜨면서 확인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아, 그래야 색깔이 좀 더 균일하게 바를 수 있네요.
탈색은, 음. 네.
어.
꼼꼼하게, 탈색은 꼼꼼함이 중요해서.
음. 이 관자놀이 쪽은 염색 좀 빨리 나오죠?
네, 모발이 얇아가지고.
그래서 좀 약액을 좀 덜 발라야겠네요, 그쪽은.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 부분이랑 이쪽 부분을 제일 먼저 발라놓고 여기는 잘 안 나와서 체킹까지 다 끝내놓은 다음에 빗질로만 이렇게 연결을 해요.
네. 어, 네. 어, 그래야 약간 균일하게 바를 수 있구나.
네, 그러고 잘못하면은 얇은 쪽은 끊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모발이 얇으면은 탈색약이 세니까 끊어질 수가 있어서.
네. 어, 아, 그러면은 이쪽 부분이랑 이쪽 부분 먼저 발라놓은 다음에 빗질로 여긴 연결만 하는 거구나.
네.
오, 괜찮다. 어. 왜요? 저는 하나도 모르니까요.
아,
네.
저는 모르는 사람으로서 물어보는 건데요.
아, 네.
지금 다 바르신 거예요?
네.
어, 그럼 오늘 어떻게 보실 거예요?
미스트 십 분 하고 바로 여기 밑에 연결해서 바르고 그 다음에 또 미스트 십 분 하고 바로 테스트 볼 거예요.
아, 여기 밑에를 연결하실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밑에가 엄청 노란색인 부분들이 많아요.
아, 연결이 안 된 부분들이?
얼룩이 져가지고 얼룩도 같이 뺄 거라서 밑에까지 연결할 거예요.
네. 근데 이 스티머를 왜 하는 거예요?
탈색약이 건조해지지 말라고?
아, 계속 수분감이 있으니까.
네.
아, 탈색약이 마르면 어떻게 돼요?
탈색이 이제 골고루 잘 빠져야 되는데 골고루 잘 빠지지 않을 확률이 커요.
아, 그래서 약간 스티머를 하는 거구나.
네, 마르지 말라고.
아, 네, 감사합니다. 이제 밑에 연결하는 거예요?
네.
얼룩이 지금 어디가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 원래 자라난 모발 그 여기까지 밑에 좀 어두운, 네, 어둡게 보이는 여기까지 오늘 탈색을 뺄 거예요.
아, 이쪽이? 아, 아, 알겠습니다. 탈색할 때 이렇게 얼룩을 좀 잡아주는 게 중요한가요?
그쵸? 아무래도 염색했을 때 얼룩이 남지 않으려면 탈색이 고르게 안 빠지면 염색도 고르게 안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얼룩은 최대한 아, 없는 게 좋아요.
음, 어, 염색 들어가실 거예요?
네.
염색은 오늘 어떻게 들어가세요?
엔 구십팔에 엔 구십팔 베이스에 브이에이 보라색 이십 퍼센트 정도 넣었어요.
아, 그러면은 이거는 기본 계열이고, 이거는 브이에이면 이제 보라색, 보라 애쉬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보라색. 네. 네. 네.
비율은요?
얘가 베이스고 베이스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넣었어요.
아, 그럼 팔 대 이 정도?
네.
산화제는 몇 프로 써요?
육 퍼센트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넵.
어, 근데 이렇게 바로 그냥 연결해버려요?
네.
어, 왜요?
아, 어차피 탈색으로 이미 많이 밝아져 있어가지고 따로 떼서 바를 필요가 없어서 그냥 바로 원터치로 바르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지금 보면 머리가 이렇게 좀 젖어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젖어 있는 상태에서 염색을 해도 염색이 잘 나오나요?
그럼요.
어, 왜요?
모발에 수분기가 있어도 염색약이 잘 들어가서 젖었을 때 바르는 거랑 말랐을 때 바르는 거랑 크게 상관이 없어요.
어, 그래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다 말리고 해야 된다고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 근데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디자이너들마다.
네.
어. 근데 결론은 이렇게 젖은 상태에서 염색을 해도 염색이 잘 나온다.
네.
네. 애쉬 계열 할 때 저렇게 지금 기본색 계열에다가 보라 애쉬를 넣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애쉬 브라운을 바르면 안 돼요?
그냥 애쉬 브라운으로 나와 있는 그 차트에 나와 있는 염색약으로 발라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제 노란기를 완, 완벽하게 잡을 수가 없어서 보라 색깔을 넣어서 노란기를 조금 잡을 수 있게끔 약을 섞어서 들어간 거예요. 빠질 때도 더 노란기를 잡아, 잡아주니까 빠질 때도 더 약간 베이지스럽게 빠질 수가 있죠.
아, 그렇게 하는 꿀팁이 있네요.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색감이 지금 되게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이따가 이제 자연방치 삼십 분 후에 이제 머리를 헹군다고 하니까 좀 이따 머리 헹구고 한번 볼게요.
뭐던데?
지금 저희가 그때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찍었잖아요.
네.
지금 며칠 지난 거죠?
한 오 일?
오 일 지나고?
네.
그때 그 염색약을 사용해서 바르고 오 일 지나고 지금 이렇게 나온 색이죠.
네.
어... 이번 스타일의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일단 뿌리를 깔끔하게 잘 빼는 거랑 그리고 이제 얼룩이 지지 않게 전체 염색이 들어간 거.
어...
그게 제일 중요하죠.
색깔이 되게 잘 나왔어요. 네, 보라색을 섞는 게 되게 좋다.
그러면은 이제 빠질 때도 노란기를 잡아주면서 베이지 베이지하게 빠지, 빠져요.
어, 지금 이게 지금 오 일 된 거잖아요.
네.
우리가 지금 오 일 정도 지난 머리인데도 지금 붉은색이 거의 없죠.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거는 보라색을 꼭 섞어주라는 거.
아, 모든 색감에 섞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컬러에 조금씩은 넣는 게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